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휴림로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오 점 일칠 퍼센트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오천오백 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거래량은 칠백사십삼만 주가량 나왔고 또다시 이평선의 최하단권까지 내려왔습니다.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서서히 올렸던 거를 시장의 눌림 현상하고 함께 하락 처리가 나왔고, 지금 보시면 칠천오백 원 기준점으로 해서 윗꼬리 부분에서 차익 매도가 나오면서 밑으로 누르고요. 여기 보시면 오천오백 원 기준점으로 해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이 구간을 좀 박스권으로 만들려고 하는 모멘텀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월요일 날짜에는 여기서 과연 반등을 할 수가 있을 건지, 거기다가 에이아이 버블론이 나왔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추세적으로 하락 처리가 혹시나 나올 수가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게 가장 궁금해 하실 거고, 만약에 지금 신규 타점 부분을 보고 계신 분들이나 로봇 섹터 부분에 대한 게 방향성을 좀 알고 계신 분들은 여기에서 우리가 따라잡기 투자를 해도 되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걸 좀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한 걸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다 그리고 이제 오비브이 수치는 전혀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핵심 물량 자체인 여기 팔천오백 원에서부터 오천 원 사이에 있는 물량은 매도가를 때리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물량 자체는 그대로 홀딩 처리를 가져가고 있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오늘 보니까 이제 추가적인 매수세는 오늘은 안 들어왔습니다. 원래는 항상 오비브이 수치가 세게 올라오면서 약간의 이제 주가 하락폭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바로 이렇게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를 받아가면서 주가가 빠지지 않게 막아줬는데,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너무나도 셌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비브이 수치도 그냥 지켜보고 있는 관망세 정도에 대한 수급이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이제 오일 이평선 꺾이지 않고 있고요. 추세선의 하단 부분이 뚫리지 않고 안 내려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간에서는 다시 반등권이 좀 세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걸 고려를 해 놓으시고, 지금부터 이제 휴림로봇 차트나 수급적인 측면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 상태 부분에 대한 것까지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시장 전체적으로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때리면서 다 눌렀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이제 지수 포지션도 코스닥 같은 경우 이 점 이삼 퍼센트 빠지고 코스피도 이제 삼 점 팔일 퍼센트가 좀 빠졌는데, 우리 이제 선물 포지션을 보면은 외국인들이 어떻게 앞으로 할지에 대한 게 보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선물 포지션을 먼저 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종목을 좀 보는 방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top-down 방식으로 완전히 가야 돼요. 보시면은 이 선물 포지션에서 외국인들이 사실 오늘 지수 자체를 내리트리긴 했지만 매도가를 때리긴 했는데 열 시 이후부터 해가지고 서서히 이평선은 조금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 이제 롱 계약권에 대한 계약 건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제 지수 자체를 내려쳐버리면은 얘네들이 롱 계약권에 대한 계약권, 어, 그 계약권들이 선물 포지션에서 청산 처리가 나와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선물 포지션은 열 시까지만 내리고 나서 올리는 포지션을 볼 수가 있었고요.
지금 보면은 콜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열 시 이후부터 약간의 고개를 드는 모습을 또다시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풋옵션 부분에 대한 거는 열 시 이후부터 이평선 최하단권까지 내리면서 비차익이 굉장히 중요한데 코스닥 부분에 대한 게 오후 두 시부터 해가지고 약간 고개를 들면서 올라왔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코스피 쪽에 대한 것도 오후 두 시 기점으로 해가지고 약간 꼬리를 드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어쨌든 다음 주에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이어질 건지, 그래야지 여기에서 추가 매수를 가져가든지 아니면 신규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 건지 이 부분을 봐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시장 포지션은 오늘의 하락 정도면은 거의 끝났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선물 포지션에서 좀, 좀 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게 오늘 보시면 하락 추세가 나오긴 했지만 이평선의 하단 구간을 깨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쭉 이어지는 추세선으로 가져가면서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서 올려쳤다가 매집선 형성하고요. 여기가 이제 또 매집선도 형성을 하는데 단기 차익 매도를 윗꼬리 부분에서 출회를 시키고 또 하단권으로 내려왔다가 하방권에서 아랫꼬리 수급 처리를 받아가는 모멘텀을 가져갔습니다. 그쵸? 이게 지금 분봉상으로 봤었을 때도 똑같은데 지금 이 구간이 완전히 깨져버렸으면은 저도 이제 하락 부분이 특히나 하방이 열렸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고 딱 그 타이밍, 딱 똑같은 이평선에 횡보선을 가져갔었을 때 아랫꼬리 수급이 들어왔었던 부분에서 장막판에 수급이 약간 들어오면서 딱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터치가 나오니까 밑으로 빠지지 않게 하려고 하는, 오늘 뭐 오비비치가 세게 들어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핵심 물량 자체에서 약간의 매수세를 들어오면서 여기 아랫꼬리가 약간 나오고 오일 이평선이 따라 들어오게 하는 이런 모멘텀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월요일날 되면 이 구간 밑으로는 빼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에서 세게 반등을 가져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이제 미국 시장 자체가 보니까 선물 포지션에서 미국 시장 자체가 조금 들어 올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현물 시장 자체는 이렇게 많이 좀 내려쳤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지수 포지션 자체를 좀 추종하고 있는 뭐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반등권이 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월요일 날에 들어올릴 가능성도 꽤 많다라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쨌든 차익 매도 부분은 거의 다 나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매집선 형성하고 올려쳤다가 차익 매도, 여기도 올려쳤다가 횡보선 매집선 형성하다가 올려쳤다가 차익 매도 나오면서 여기를 갖다가 지금 박스권으로 좀 형성하려고 하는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고, 이렇게 수급 상태를 가져가다가 이평선을 올리는 포지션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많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급 상태를 좀 말씀을 드리면 외국인들이 아직까지도 뭐 핵심 물량 자체에서는 매도가를 막 때린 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시월 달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매집선 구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리고 나서 또 매도가를 쭉 때렸다가 또 이십팔 일 날짜, 시월 이십팔 일 날짜부터 해가지고 한 오 거래일 정도 매집선 형성을 했어요. 그러다가 십일월 사일 날짜부터 해가지고 오늘까지 해서 좀 연일 매도세를 때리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오늘 다시 한번 봐도 핵심 물량 자체에서는 매도가를 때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물량만 담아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갭하락 처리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사실 갭하락 처리가 나왔을 때 신용잔고가 눌린다라고 하면은 기관들이 반드시 매도세를 때리는지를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신용반대 매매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개인들의 수급이 밀리는 거기 때문에 이게 완전히 하락폭으로 전환 처리가 나와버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십일월 이 칠일 날짜에도 이 기관들 쪽에서는 매수세를 들어왔습니다. 그쵸? 이 날짜에 이제 하루 매도세를 때리고 나서 그 뒤로 계속적으로 이제 매수세를 들어왔는데, 그러면 이 하루에는 이제 반대 매매가 나왔다라고 쳐도 여기는 빠지는 이유가 그냥 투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개인들의 투매는 받아먹는 거예요. 특히나가 지금 이렇게 개인들 예탁자금 자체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팔십육조 팔천억에다가 융자잔고가 이십오조 오천억까지 버티고 있는 이런 예탁자금 자체에서는 한번 또다시 반등권이 일어나면서 수급이 붙으면 막 따라잡는다라고 올려치거든요. 그때 오히려 이렇게 저점 매수에서 수급을 넣고 있는 기관들이 반대 매매를 일으켜가지고 주가에 대한 하락폭을 일으키고 강제청산을 일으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결과적으로 무슨 말씀을 좀 드리고 싶냐면, 휴림 로봇이 오히려 매수 타점이라고 좀 생각할 때가 왔다. 그리고 로봇 섹터 자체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이제 value가 고평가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오천 배가 넘어가지 않습니까? 피이알이. 이런 말도 많이 하지만 지금 로봇 섹터는 솔직히 뭐 반도체나 이차전지나 이런 섹터하고 별개로 다른 value를 받는 섹터입니다. 로봇 섹터를 갖다가 그럼 피이알 이십 배를 받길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뭐 한 오천 배 정도 받아가고 로보티즈가 뭐 이천오백 배를 받아간다라고 해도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 상대적으로 비교해가지고 그런 피이알이 갖다가 사백 배도 안 되고 삼백오십 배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러면은 저평가 상대로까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차피 미래의 multiple을 땡겨오면은 막 지금 막 오백 배, 천 배 이렇게까지 막 떠-, 땡겨오기 때문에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 부분만 취급한다라고 하면 동시에 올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지분 투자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에서 투자를 했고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 엘지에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여기는 그 value를 받을 수 있으지만 클로봇이나 휴림로봇이나 뭐 이런 종목들은 그렇게 부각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휴림로봇이 같이 value chain에 엮여서 가는 기업이 어디입니까? 에스케이잖아요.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아시겠지만 엘지랑 삼성에서 이 소프트웨어 부분에 대한 걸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솔직히 기술력 부분에서 특별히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로보티즈가 더 돋보이거나 빠르게 로봇 부분에 대한 걸 출시하거나 상용화 부분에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평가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value의 이유가 딱히 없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하락 처리가 나왔을 때 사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오 점 일일 퍼센트 빠졌으면 방어 잘한 겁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지금은 고value를 받고 있는 기업이 실적이 아직 찍히지 않는 상태에서 투, 투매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많이 올랐던 종목들을 갖다가 투매를 더 많이 때리지, 이렇게 뒤쫓아가는 휴림로봇 같은 기업들은 하방권이 막혀버리고 또 이거를 막아버릴 수급이 굉장히 조금만 들어도 막힙니다. 왜 그러냐면 휴림로봇 지금 시가총액 육천오백억밖에 안 돼요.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투매가 똑같이 오 퍼센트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칠조 삼천억인데 칠조 삼천억에서 오조, 오 퍼센트의 투매가 나오는 거랑 이 육천오백억에서 오 퍼센트의 투매가 나오는 거랑은 이 핵심 물량 자체에서 잡아죽이는 게 완전히 다릅니다. 저기는 투매가 투매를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하방권을 막아주기가 딱 정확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 동일선상까지 올라왔었을 때도 투매를 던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오랜 기간 조정폭을 겪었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이제 윗꼬리 부분 나오면서 조금 빠지니까 여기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왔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평선 하단을 조금 막아주는 모멘텀이 장 막판에 약간 보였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 매도세를 때리는 메인 수급은 외국인이었는데 선물 포지션을 보면은 외국인들은 상방으로 잡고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코스닥의 스몰 캡을 보면은 똑같이 최하단권에 하방권에 있는 포지션까지 또다시 터치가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장막판에 아랫꼬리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러면 자 보세요. 외국인들이 월요일부터 turnaround가 나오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 기관 같은 경우는 더 세게 따라잡기 투자가 들어오겠죠. 원래 이제 반대 매매를 했지 않습니까? 이게 따라잡기 투자가 아니라 반대를 했는데 기관들도 항상 고려를 했던 게 외국인들이 만약에 공매도를 세게 쳐버리고 여기에서 개인들도 매도세를 나간 다음에 얘들 물량만 또 물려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눈치 게임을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보다 현저하게 물량 매수 비중이 줄어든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외국인들이 예, 매수 타점을 들어오게 된다면 기관들도 맘 놓고 매수 타점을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 눌렸었던 신용잔고가 살아나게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 이 거래량이 터져버리게 되고요. 거래량이 터지면은 보시는 것처럼 장대양봉을 올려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원래 휴림로봇 자체가 이 올라갔었을 때 신용잔고가 살아있었을 때는 이렇게 장대양봉 형태로 해가지고 계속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세게 올려쳤어요. 그래서 보시면 빠질 때는 얇은 봉 형태로 빠지고, 그쵸? 올려칠 때는 장대양봉 형태로 올려치는 포지션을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신용잔고가 이게 죽고 나서 올려치려고 해도 이렇게 얇은 봉 형태로 전환 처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얇은 봉 형태로 올라가잖아요. 그럼 매물대선에서 밀려요. 이게. 근데 장대양봉으로 올라가면 이 매물대선을 돌파를 하면서 여기를 오히려 하방지지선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이 박스권이 걸릴 것이냐 아니면 박스권이 걸리지 않고 뚫고 올라갈 것이냐는 제가 봤을 때 상승 포지션이 나왔을 때는 신용잔고가 책임을 지고요. 주가가, 주가가 빠질 때 하방권을 막아주냐는 항상 보면은 오비브이씨가 맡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다음 주부터 해서 이 정도 빠졌으면 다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에서 어느 정도까지 수급 처리가 붙으면서 반등권을 세게 갖고 갈 건지 아니면 얇은 봉 형태로 전환 처리가 되면서 반등권을 가져갈 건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이 이평선이 깨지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하단 부분 내려왔다가 매집선 형성하고 상단 가져갔다가 단기 차익 매도 시키고 또다시 최하단권까지 내려와서 매집선 형성되면서 오일 이평선 따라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오비비씨 안 꺾이면은 계속 올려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이거를 이제 주봉상으로 봤었을 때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은 여기 팔천오백 원까지는 보셔도 됩니다. 어차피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그 본캔들의 하단권까지를 내려오질 않아요. 여기서도 올라갔었을 때 차익 매도가 나왔을 때 이, 여기 윗꼬리 부분에 대한 것만 반납 처리시키고 차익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 기준선으로 해가지고 차익 매도가 나오면서 눌렸다가 올라가는 포지션을 잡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수급상으로 봐야 될 거기 때문에 팔천오백 원까지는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잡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이 이상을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value가 따라오는지를 꼭 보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면은 휴림 로봇이 아니라 이 로보티즈의 실적이 나왔어요. 지금요. 이제 이 로봇 섹터는 value 계산 부분을 갖다가 섹터 자체에서 따로 좀 진행을 하기 때문에 다른 섹터에서 실적 발표가 나오면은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로보티즈의 유동자산 부분에 대한 게 한 칠천, 아니 칠백십억, 그리고 현금성 자산 이백사십억 정도 있어요. 여기가 지금 부채 비율이 보면은 유동부채가 오백사십억, 그러니까 유동자산 대비해가지고 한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질 않죠. 그러니까 재무상태가 나쁜 게 아닌데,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 부분이 오늘 이억 나왔어요. 이억. 그쵸? 그러면 예상치가 한 이십육억 정도 나올 걸로 했는데 이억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마이너스 구십일 점 사 퍼센트의 예상치보다도 영업이익이 덜 나왔어요. 매출액 부분은 백오십오억이 나올 줄 알았는데 구십이억이 나왔어요. 마이너스 사십 점 사 퍼센트가 적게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로보티즈의 주가는 어떻게 됐냐? 여기 보시면 오 점 육 퍼센트 빠졌어요. 그러니까 휴림 로봇하고 별반 다르지 않게 빠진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여기도 이평선의 하단 구간을 막아줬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value를 어느 정도 받고 있냐? 원래는 저렇게 실적 나오면 투매 나오지 않습니까? 예상치보다도 엄청 낮게 나왔는데, 근데 아직까지도 이천삼백 배를 유지하면서 시가총액 이조 팔천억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기업이 보면은 매출액이 사백오십억에 영업이익 부분이 사십육억. 그쵸? 지금 보면은 여기가 이십육억이 찍힐 것 같아가지고 이게 찍혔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억 찍혔어요. 이억. 그쵸? 그러면은 합쳐봤자 지금 십이억인데, 그러면 올해 십이억이 또 나온다, 두 배가 나온다라고 삼 분기치 합친다고 해도 최대치가 이십사억 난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매출액 부분에 대한 게 이천억 정도 나올 걸로 보이고 있고, 오백육억, 오백이십육억이 일, 이 분기에 나왔기 때문에 팔억하고 십억입니다. 요번에 십이억 정도 나올 거고 사 분기 때도 십억 이상 나온다라고 하는데, 지금 그러면 매출액 부분에 대한 게 이천억에 영업이익이 사십억이 찍히는데 시가총액에 대한 차이는 거의 육천오백억에 여기는 로보티즈가 이조 팔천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육사 이십사, 육오 삼십, 그러니까 다섯 배 정도 차이가 난다라는 거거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뭐 적자 상태이기 때문에 더 차이가 크죠. 이거는 뭐 거의 시총은 열 배 차이 나고, 그러니까 이렇게 주가에 대한 하락폭이 나오거나 버블 사태에 대한 얘기가 스물스물 나왔을 때 구조적으로 봤었을 때는 로봇 섹터가 지금 더 올라가야 돼요. 휴머노이드 여전히 저평가, 성장 초기 투자 비중 확대해야 하면서 나오고 있고, 보면은 여기에서 보면은 이 구조적인 부분에서는 형성세가 여전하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로봇 섹터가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라는 건 다들 확신을 해요. 근데 하락폭이 나왔을 때 많은 하락이 나와버리면 본인이 매수 타점을 잡았다가 마이너스 한 만약에 한 사십 퍼센트 갔다가 올려치려고 하면 그 과정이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하방권을 막아주면서도 수급 상태가 상방 포지션을 가져, 가리키고 있고, 거기에다가 기업에 대한 실적 부분이나 재무상태 부분이나 아니면 value 부분에 대한 게 지금 로봇 섹터는 로봇 섹터 자체 내에서 valuation을 때리지 않습니까? 이때에 정확하게 받쳐줄 수 있는 종목, 그 종목을 선택하라고 하면은 저는 지금은 클로봇과 휴림로봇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제가 봤을 때 충분하게 타점 부분 잡을 수 있고, 특히나가 외국인들이 지금 장막판의 상방 포지션으로 전환 처리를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하락 추세가 계속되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봤었을 때는 월요일날 횡보선 가져가거나 아니면 조금의 눌림 현상이 있다가 간다라고 해도 올려칠 거기 때문에 바로 따라잡기 투자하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포지션 부분 잘 지켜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한화오션, 여러분들 제가 이거 엠알오 부분이랑 엘엔지 부분에 대한 거 백오십 척에서부터 이백오십 척까지 수주권이 나온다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오늘 보니까 핵추진 잠수함 부분에 대한 거 또다시 이제 한국에서 진행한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전체적인 조선 섹터가 또 급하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또 시장 눌림 현상 때문에 빠졌는데 메인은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도가 다 차 있는 기업이 이천이십팔 년도부터 가능한 걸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게 V자 반등 나오기 전에 반드시 잡으셔야 되고 영업이익률이 딸라, 당겨 올 수밖에 없고 value를 재평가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대응 처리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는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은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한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 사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로 보내드릴 거냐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지금 이게 이제 로봇 섹터 우리나라 상장 기업들 전체 표인데 여기 보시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로보티즈 뭐 이렇게 잡혀 있죠. 보면은 여기가 삼성, 여기가 두산, 그리고 이제 여기가 엘지죠. 아니 그 엘지에서 이제 투자 유치 들어갔던 기업들이죠. 지금 아직까지 에스케이 부분이 없는데 에스케이가 지금 계속 나오는 게 휴림로봇 쪽이 나와요, 지금요. 그래가지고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정도 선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 시가총액으로 봤었을 때는 반절도 못 오는 회사 중에 하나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가 투자 유치 부분이 받았다라고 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지, 뭐 휴림로봇이 기술력이 딸리거나 뭐 휴머노이드 로봇 부분에 대한 게 진행이 안 되거나 뭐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봤었을 때는 하락폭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는 오히려 시총이 작은 종목들이나 어 조금 value를 덜 평가받고 있다는 기업들이 좀 하방권이 빨리 막혀버리고 반등도 또 빠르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타점 부분 잡을 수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오늘 휴림로봇은 딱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capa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